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주말 일요일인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, 좋은 차가 상품화돼서 이게 올라와 갖고 구독자분들에게 빨리 리뷰를 해드리고 싶어 갖고 오늘 또 이게 일요일 날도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, 이 구독자분들 많이 아시지만 이 더뉴 카니발에서 일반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은 아마 전국에 몇 대 없을 정도로 귀한 매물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리뷰, 뒤에 보이는 리뷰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일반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먼저 스펙부터 말씀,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완전 무사고차입니다. 주행거리 약 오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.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일반 카니발은 제조사 warranty가 삼 년에 육만입니다. 그리고 엔진 미션의 warranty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아직 삼 년, 만 삼 년이 안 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신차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구독자분들 이제 짧은 키로수하고, 아, 이런 보증 때문에 그 중고차에 대해서 문의가 이제 고장나면 걱정이 될 그런 차량이 될 많이 걱정하시는데, 오늘은 그런 걱정을 싹 잊어버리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근데 이 더뉴 카니발은 제가 영상에서 매번 말씀해서 영상 올려드렸지만 정말 진짜 귀합니다. 일반 신차 보증 남은 게 마지막이라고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왜냐하면 이제 요게 이제 좀 이 이후 몇 달 뒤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됩니다. 이제 카니발이 사 세대로 넘어갔는데 그 거의 바로 직전에 마지막 생산 단계에서 생산된 카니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신차 보증이 아직 남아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가 육만 킬로미터를 넘지 않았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또 좋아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고요. 오늘 또 판매할 가격도 아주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이 노블레스 스페셜 이십 년식에는 이제 뭐가 달라지냐면 이제 around view가 옵션으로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고 이 열에 이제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십 년식에는 이제 뭐가 옵션이 추가된, 추가할 수 있냐면 후석 엔터테인먼트. 이제 일반 대형 세단 많이 보셨지만 듀얼 모니터라고 하는 이제 그런 옵션이 추가되는데, 오늘 이제, 이제 추가되는 옵션은 뭐냐면 보신 대로 썬루프, 그 다음에 드라이브아이즈, 드라이브아이즈 아시죠? 구독자분들 많이 좋아하시는 후측방 차선 이탈 이 옵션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권 팀장이 가장 좋아하는 프리미엄 팩, 이제 컬러 계기판하고 이제 몰딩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옵션을 묶인 이제 스피커 업그레이드된 요 프리미엄 팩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이제 노블레스 십구 년식의 노블레스 스페셜에서 이제 around view 빠진 이제 그런 옵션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, 딱 보시면 버튼이 딱 아쉽게도 한 개 빠졌어요. around view만 빠지고, 그다음에 이제 후석 모니터는 뭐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이지만, 아쉽게도 이제 around 빠지지만 오늘의 이제 구매 포인트는 넉넉한 이제 엔진 미션 신차 보증도 남아있고 일반 보증이 남아있다는 게 구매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럼 저와 함께 진실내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면부터 보실게요. 전면 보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본넷 상태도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앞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 좋습니다. 앞쪽 라이트 클리어 깨끗하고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. 아래쪽 보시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사구안개등, 일명 또 사구안개등, 포크안개등이라고 하고요. 자, 이게 아쉽지만 진짜 around view만 빠졌어요. around view 빠지면 아, 요게 좀 아쉽더라고. 이게 왜 제조사에서 왜 이십 년식에는 around view는 옵션 넣는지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. 참 그 점이 좀 아쉽고요. 자, 이렇게 보시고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 상태 좋고요. 아래쪽에 안개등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휠 상태 볼게요. 자, 휠 상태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요. 앞쪽 타이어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앞쪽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자, 이 블랙 바디인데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거 구독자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오늘은 이 신차 보증이 남아있어서 구독자분들 안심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. 자, 뒤쪽 휠 상태 볼게요. 뒤쪽은 아주 미세하게 여기 보신 대로 살짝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고요. 자, 뒷타이어 트레드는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. 뒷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는 대로 아주 검정색 바디지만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자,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이 왜 이 팀장님이 올리는 건 다 옵션이 좋은 거냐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 전동 트렁크 때문입니다. 이 올뉴는 이제 프레스 등급에도 이제 전동 트렁크, 트렁크 옵션인데 더 뉴는 이십 년식부터 이 전동 트렁크를 추가 옵션으로 넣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제가 매입하는 차량들 보면은 다 등급이 기본 노블레스 이상이었어요. 그런 점을 이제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. 자, 이 내장재 보십시오. 내장재 구독자분들이 이제 검정색 바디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베이지 시트 내장재로 전부 다 마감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. 자, 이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만큼 또 안에 보시면 뭐가 깨끗하죠? 이 내장재 트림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이 스크래치가 없어요. 지금 보신 대로. 자, 이런 차량이야말로 정말 지인들, 내 가족이 탄다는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. 자, 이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더 뉴 카니발은 권 팀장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시는 만나볼 수 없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게 왜냐면은 이제 이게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대부분이 키로수가 이제 삼 년을 타면 육만 거의 다 넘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, 아니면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, 자, 구독자분들 마지막 찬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왼쪽에 아, 뒤, 죄송합니다. 자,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볼게요. 아, 여기 아쉽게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거, 여기 보신 대로 약간의 아쉬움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, 타이어 트레드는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신 대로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아, 여기는 여기 지금 문콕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제가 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해놓을게요. 제가 이 상품 마감에서 못 본 부분. 자, 권 팀장이 이렇게 먼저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. 저기는 이제 덴트 하면은 저 부분을 잡을 수 있는 부분이니까 큰 걱정 없이 권 팀장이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는 대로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자, 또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뭐 후석 모니터를 제외하고는 한 가지 빠지고 옵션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되실 수 있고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, 윈도우 스위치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권 팀장이 가장 이 프리미엄 팩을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. 크렐 오디오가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요거하고 이제 컬러 계기판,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는 이제 도어 스커프 이제 몰딩이 들어갑니다. 자, 이런 부분. 그리고 이 시트가 그 나파 가죽으로 들어갑니다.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카니발은 그냥 가죽 시트인데 이 나파 가죽이랍니다. 조금 다릅니다. 근데 크게는 느껴지지 못하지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이 나파 가죽이 조금 더 부드러운 승차감을 이 몸에 닿았을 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은 느낌은 좀 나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이제 업그레이드 된 거고요. 프리미엄 팩이 들어가면. 그리고 이 구독자분들이 이 더뉴카니발 꼭 찾는 옵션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. 이 후측방 차선 이탈이죠. 자, 계기판 밝기 조절, 후측방 차선 이탈 이백이십 볼트 미끄럼 방지. 자, 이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라는 거 구독자분들 매번 영상 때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자, 주행거리 한번 주행거리 살펴볼게요. 주행거리 오만 칠천칠백 킬로미터입니다. 자, 신차 보증은 약 대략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. 많지는 않지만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한 두 달 정도를 이제 운행이 많지 않으시면 차량을 이제 조금씩 타시면서 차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일반 보증을, 제조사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자, 이 권 팀장이 좋아하는 게 바로 이런 컬러 계기판, 이렇게 요소 잔액대 이렇게 컬러 나오고, 자, 전반적 연비 뭐 이런 게 보기에 좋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내비게이션 팀의 이 부분 또 연동을 해서 같이 보실 수 있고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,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자리 잡으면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왼쪽에 보시면 천장에 A 필러하고 천장에 흡연은 이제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이 썬루프가 달리면 이 등도 일반 등이 아니고 엘이디 등으로 변경됩니다. 이 뒤에 보신 등들이 다 엘이디 등으로 변경돼요. 자, 요 부분도 구매하시는 데 참고하세요. 요게 일반 분들 잘 모르실 거예요. 일반 분들 어, 썬루프는 좀 더 환한데 왜 일반 등은 백열등 이제 일반 전구 들어가는데 썬루프가 추가되면 요 등도 엘이디 등으로 변경됩니다.
자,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. 자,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이게는 후석 이제 자리 승객 배치도 이제 뒤에 오목 이제 거울로 보실 수 있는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 자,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자, 아래쪽 보시면 이제 프로토 공조기와 함께 아래쪽에 aux 단자, 유에스비 단자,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. 자, 여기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전방 감지기, 에코 모드, 양쪽 삼 단 열선, 삼 단 통풍, 전자 파킹, 핸들 열선, 오토 홀드. 아, 요 부분이 좀 아쉬워요. Around view 버튼인데 요거를 또 개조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순정처럼 또 개조가 된다니까 요건 한번 아, 원하신 분들은 이제 구매하셔서 한번 개조하는 것도 알아보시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안에 수납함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거. 자, 그리고 walk-in 스위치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사용 설명서와 함께 다시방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. 그 다음에 보조 수납함도 아주 깨끗하죠. 자, 뒷좌석 한번 확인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카니발 구매 예정자분들 제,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 아니지만 이 이십 년형부터는 뭐가 기본으로 추가되냐? 바로 이 열에도 내 가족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느끼실 수 있는 통풍 시트가 이십 년형부터 추가로 장착됐습니다. 이제 around view를 이제 빼주는 대신 요거를 넣어준 것 같아요. 지금 보신 대로 이 열의 통풍, 그 다음에 여기 핸드폰 충전 단자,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 단자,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 자리 잡은 모습 찾아볼 수 있고요. 자, 구독자분들 제 차량 많이 보셨은 분들도 다시 한번 아시겠지만 제 차량은 모든 차량은 실내 클리닝을 기본 원칙으로 합니다. 항상 내 가족이 타는 차, 내 가족이 안전한 차를 판매하고자 최상의 노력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구매하신 데 한번 참고하시고요. 자, 이렇게 천장에도 보면은 흡연 흔적 전혀 없으니까 깨끗하고 청결한 차량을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더뉴 카니발에서 마지막으로 신차 보증이 남아, 남아있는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. 자, 기회는 많지 않습니다. 자, 권 팀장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일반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 구매하실 수 없다는 게 정말 마-, 이제 마지막 찬스라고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. 자, 인기 있는 패밀리카 기아의 더뉴 카니발 구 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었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같이 이 차량 실내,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고요. 자, 다시 한번 구독자분들 고지드리지만 자, 일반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, 다시는 구매하기 어렵다는 그 차량입니다. 지금 이 왜 제가 그런 말씀을 계속 유난히 말씀드렸냐면, 저희 딜러들 보는 전산에서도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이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. 몇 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귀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. 자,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 년 칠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약 오만 칠천칠백 킬로미터 나왔고요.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제조사 warranty 아직 이천이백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고요. 전국 어디서 받아보셔도 제조사 에이에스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차량. 그리고 엔진 미션 보증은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또 넉넉하게 남아있는 그 차량. 그리고 옵션까지 굉장히 풍부하죠. 드라이브아이즈, 듀얼 선루프, 프리미엄 팩까지 해갖고 굉장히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옵션값만 대략 한 삼백, 한 삼백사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그 정도에다가 풀옵션급에 신차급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라 구독자분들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. 오늘 권 팀장이 판매할 가격은 이천육백팔십만 원, 이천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 구독!